안녕하십니까, 아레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했던 질문이 어떻게 해야 주식 투자로 수익이 날 수 있느냐는 것이었는데요. 답은 딱 하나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관점에서 바라보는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의 차이점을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장기 투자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buy and hold입니다. 그리고 단기 투자는 트레이딩입니다. 어떤 투자자에게는 장기 투자가 유리할 수도 있고요. 어떤 투자자에게는 단기 투자가 유리할 것입니다. 장기 투자 시에는 지수를 많이 감안해서 투자를 고려해야 되지만 단기 투자에 있어서는 종목의 모멘텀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매수 관점도 조금 틀릴 수 있고요. 장기 투자를 결정하던 단기 투자를 결정하던 투자자분들께서 잘 선택해서 성투하시기를 바라고요. 회사가 좋은 것과 주식 투자로 이익이 나는 것과는 단기 투자에서는 별개의 부분입니다. 장기 투자 부분에는 좋은 회사가 어차피 성장하게 돼 있기 때문에라는 논리가 성립이 되지만 단기 투자는 때를 사고 때를 파는 거기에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싸게 사는 때가 언제냐가 중요해지는데요. 바로 이때가 사람들이 얘기하는 매수 타이밍입니다. 결국 매수 타이밍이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어떤 종목의 매수 가격을 정하는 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일단 매수 가격을 정하려면 계속 변동되는 주식시장에서 투자자 본인이 가격을 정해야 하는데요. 이 가격이 그때그때 틀려서 쉽게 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저의 경우에는 어떤 종목이 싸 보일 때 그 종목을 매수하는 게 실질적으로 맞고요. 일단은 싸 보이는지 안 싸 보이는지를 생각하는 방법은 제 바스켓 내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눈에 보일 때가 있고요. 이때 눈에 보인 종목을 바로 매수할 때도 있고 또 조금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할 때는 그 종목의 매수 희망가를 정합니다. 생각보다 그 종목의 주가가 강할 때는 프리미엄을 주더라도 추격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그 후 삼, 사 일 정도 지켜보다가 그 다음 어떻게 할지를 정합니다. 추가 매수라든가 또 매수의 수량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지나간 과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지금 처한 상황에서 내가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유리한지를 정해야 되는데, 일단 시장이 안 좋을 때는 현금만큼의 초우량주는 없습니다. 절대 손해가 나지 않기 때문이죠. 본인이 주식을 투자를 해놓고 그 종목의 시세를 자꾸 쳐다본다는 것은 이미 투자에 실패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욕심을 부린다는 것은 곧 화가 일어나기에 일단은 우량주 위주로 선별해서 투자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종목이 싸게 느껴졌을 때 그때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싼 자리를 잘 못 찾으신다면 그 정도를 제가 도와드릴 수 있기에 여러분과 친구가 되고자 하는 겁니다. 일단 본인만의 바스켓을 잘 꾸리시기를 바라고 있고요. 만약에 바스켓 꾸리는 부분은 제가 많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은요, 삼성전자 같이 큰 대형주들이 지수를 움직이고 있는데요. 결국 지수가 많이 상승한다는 것은 대형주만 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할 때 대형주를 보고 계시다면은 지수 쪽에 치중을 하시는 게 맞고요. 개별 종목을 보신다면 가는 말에 올라타는 편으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기업은 첫 번째가 연속성입니다. 어떠한 상태도 이 기업이 망하지 않는다는 연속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성장성입니다. 기본적으로 재무제표 들어가서 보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회사도 알 수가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지금은 이익이 미비하지만 미래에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회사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량주란 것은 결국 연속성이 있고 또 영업이익이 꾸준히 나는 회사라면 우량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중점을 가지고 계좌를 관리하는 것은 얼마만큼의 현금을 내가 보유하고 있느냐입니다. 이 차트는 지난 것은 중요하지 않지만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 가격을 여러분들이 정하는 중요 요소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차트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시간이 많은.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현재 주식시장에 가장 보편적으로 활용이 많이 되는 차트로 보시면 되고요. 주식 투자는 여유 자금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절대 빚투는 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 시장은 넓고 종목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본인 취향에 맞는 우량주는 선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성투하십시오.